잠을 못 자서 치매까지 걸린 정치인과 유명인. 세계 정치 역사 채널이지만 세계 유명 인사들의 질병, 죽음을 찾다 보니 잠과 생명의 연관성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수면과 질병에 관심이 많은 우리 채널 구독자들을 위해 유명 인사들의 수면 습관과 불면증, 죽음에 대한 영상을 만들었으니 마음 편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영상이니 선 구독, 선 좋아요도 좋습니다. 수면과 치매, 특히 알츠하이머병 관계는 지난 십여 년간 의학 뇌과학 분야에서 활발히 연구됐습니다. 수면은 뇌를 청소하는 시간인데 깊은 수면 서파 수면 동안 뇌의 glymphatic system이 활성화되어 치매 원인이 되는 단백질 아밀로이드 베타, 타우를 제거하게 됩니다. 불면증, 수면 부족의 원인으로 치매 위험 증가라는 결과가 생기게 되죠. 하버드, 스탠퍼드 등의 코호트 연구에 따르면 중년기에 만성 불면증이 있으면 노년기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이 약 일 점 오 배 이상 높아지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것을 역으로 보면 치매 환자의 경우 수면장애가 흔하게 나타납니다. 치매가 진행되면 불면증, 수면 각성주기 교란이 동반되어 양방향 악순환이 생깁니다. 불면증과 치매를 동시에 앓았던 정치인, 유명 인사들은 꽤 많이 있습니다. 다만 이 사람들의 경우 너무 일을 많이 해서 나타나는 수면 부족일 수도 있음을 감안해야 합니다. 일. 윈스턴 처칠 영국 총리. 이 차 대전 중 스트레스와 수면장애, 밤새 깨어있음, 낮잠 습관으로 유명. 그의 어록 중 하루에 네 시간만 자도 된다는 말이 유명하죠. 치매 기록. 퇴임 후 뇌졸중을 여러 차례 겪으며 혈관성 치매 증상인지 저하, 언어 문제 등이 보고되었습니다. 이. 마거릿 대처 영국 총리. 대처 수상은 강인한 리더십과 단호한 정치적 결단력 때문에 철의 여인이라 부르죠. 대처 수상의 불면증 기록도 그 사람의 성격을 그대로 나타냅니다. Sleep is for wimps. 잠은 약한 사람들의 것이라는 발언. 그녀의 동료였던 전 법무장관 켄 클라크는 대처가 적은 수면으로도 뛰어난 지적 능력을 유지했다고 회고한 바 있는데, 대처는 하루 네 시간 수면 습관이 만성적 수면 부족으로 나타난 것으로 분류됩니다. 즉, 불면증이라기보다 일을 많이 하고 자신이 잠자는 것을 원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대처는 이천 년대 초반 알츠하이머 혈관성 혼합치매 진단을 받았고 이천십삼 년 세상을 떠났습니다. 삼. 로빈 윌리엄스 영화배우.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로 유명했던 그의 죽음은 큰 충격을 주었죠. 그는 루이소체 치매, Lewy body dementia로 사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생전 불면, 불안 환각 증상이 보고되었죠. 루이소체 치매는 인지 기능 저하와 함께 파킨슨 증상, 수면 장애 등을 특징으로 하는 신경퇴행성 질환입니다. 사. 글렌 캠벨 가수. 미국 가수 글렌 캠벨 또한 수면 장애와 알츠하이머병 기록이 있습니다. 투병 과정을 대중에게 공개했고 그를 통해 치매 환자와 그 가족들이 희망을 많이 얻었습니다. 그런데 반대되는 사례가 존재합니다. 미국의 인기 대통령 로널드 레이건의 사례입니다.
알츠하이머병을 앓은 것이 확실한 레이건 대통령은 한 기사에서는 레이건이 여덟 시간 수면이 필요하며 아홉 시간도 가능하다고 할 정도로 눕는 것을 즐겼다는 글이 있어 불면증과는 거리가 있던 것 같습니다. 즉, 어떤 이론이나 학설이든 예외 사례가 분명히 있어 일반화를 하는 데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한 가지의 사례, 바로 영화배우 브루스 윌리스 사례입니다. 그는 전두측두엽 치매로 인해 은퇴했죠. 전두측두엽 치매는 알츠하이머병과 달리 뚜렷한 외부적 원인이 있는 병이 아닌 것으로 알려졌죠. 술, 불면증 같은 생활습관 때문이 아니라 뇌신경세포의 퇴행성 변화가 원인입니다. 치매에도 종류가 다양하므로 원인을 몰아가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러나 엄연히 수면과 치매의 인과관계를 주장하는 의학 연구 결과가 있으므로 구독자분들의 치매 예방을 위한 수면 습관 다섯 가지를 공개합니다. 일. 하루 칠, 팔 시간 충분히 취침. 너무 짧은 수면이나 과도한 수면 모두 치매 위험 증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와 미국 수면학회 권고 성인 칠, 팔 시간 수면. 이. 취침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 뇌의 생체 시계, 서카디안 리듬을 안정시켜 기억력과 집중력 보호. 삼. 카페인, 알코올, 니코틴 줄이기. 카페인, 오후 늦게 섭취 시 깊은 수면 방해. 알코올, 잠들기 쉽게 하지만 깊은 수면 억제. 흡연, 뇌혈관 질환 위험 높이고 혈관성 치매와도 연관. 사. 수면 환경 최적화. 방은 어둡게, 조용하게, 적정 온도 설정. 블루라이트 스마트폰 티비는 자기 한두 시간 전 줄이기. 오. 규칙적 운동. 낮잠은 이십 분 이내. 주 삼, 사 회, 하루 삼십 분 정도 걷기만 해도 수면의 질이 개선됩니다. 낮잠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이내로만 깊게 자면 밤 수면을 방해합니다. 이렇게 실천해서 불면증 예방하시기 바라고, 정치인들은 특히 잠 좀 잘 자서 좋은 정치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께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